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농장 나들이인 것 같습니다. 네, 두구동에 있는 다육들의 향연에 왔는데요. 네, 날씨가 흐린 관계로 물을 주셨나봐요. 너무 상큼하고 예쁩니다. 자, 명함 보고 시작할게요. 여기 위치가 부산시 금정구 중앙대로 2400번지입니다. 전화번호가요, 010-3616-1837이에요. 네, 가까이 계시거나 네, 근교에 계시면 방문해 보셔서 예쁜 아이들 힐링도 한번 해보시고요. 또 찜도 한번 해보시고, 네, 이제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다 보니까요, 새로운 신상 다육 아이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네, 신상 아이들 쪽으로 바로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한 줄이 전부 다 신상 다육 아이들로 꽉 차가 있는데요. 네, 여기서부터 한번 찍어 볼게요. 아주 예쁘고 화려한 꽃들이 수미미티라는 아이입니다. 아, 인기가 상당히 많았죠. 자, 이렇게 큰 포트가 있고 작은 포트가 있는데요. 와, 요거는 18,000원이라고 합니다. 아, 진분홍색 꽃이 상당히 예뻐요. 자, 요렇게 정말 꽃밭입니다. 네, 꽃밭이죠. 그리고 조금 작은 사이즈 요거는 네, 수미미티 네, 5,000원씩인데 아우, 밥이 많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촘촘하게 있습니다. 수미미티 요거는 네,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 아유, 정말 장관으로 네, 꽃밭을 이루고 있네요. 그리고 정말 네, 핑크 사랑무가 큰 사이즈가 들어왔어요. 요거는 대품인 것 같은데 네, 아직 빨갛게 물이 많이 들지는 않았는데 예쁘죠. 그래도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이렇게 보시면 네, 가늠이 되실 겁니다. 네, 요거 사랑무 36,000원이에요. 네, 사이즈 엄청나게 큰 사이즈. 요렇게 야, 목대가 엄청 꿀벅지입니다. 이렇게 네 포트가 보이네요. 네, 가격은 36,000원입니다. 아주 큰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여기 작은 아이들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피사로 철화라는 아이인데 초록둥이에요. 네, 요거 뭐 풀분이 네, 한 7cm, 8cm 되는 풀분인데 지퍼식으로 아주 멋지게 철화가 엮어져 있습니다. 이름이 피사로 철화예요. 가격은 10,000원씩입니다. 어떻게 바뀔지 네, 굉장히 궁금하죠. 그리고 요것도 같은 피사로 네, 쌩얼인 것 같은데요. 요거는 10,000원씩에 똑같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약간 네, 가격대가 조금 있다고 봐야 되죠. 그리고 여기는 아이스에이지 네, 돌기금이에요. 아이스에이지 돌기금. 초록둥이인데 요거는 센치가 제가 볼 때는 한 7cm 될 것 같아요. 네, 아주 황홀하게 예쁘게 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30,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보실게요. 30,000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네, 이름이 생소한데요. 컬러 라이너라는 아이예요. 컬러 라이너. 요거는 네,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약간 보라둥이 같아요. 보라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컬러 라이너라는 아이. 여기 네, 한 포트 꺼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은 10,000원씩이고요.
자, 요거 아이 사이즈가 조금 작은 사이즈고 옆에는 큰 사이즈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실게요. 집시금이 언제나 네, 들어와 있습니다. 집시금. 네, 요거는 색감이 너무 예뻐서 그죠? 언제나 보면 인기가 있습니다. 집시랑 집시금이랑. 자, 요거는 12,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돌기 마리아 아이스에이지 돌기 한 개가 더 있네요. 30,000원에. 색감이 아주 네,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벨라도나라는 아이네요. 여기 쌩얼이 피사로 철화가 아니고 네, 벨라도나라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자, 요거 가격은 똑같아요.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초록둥이에요. 자, 이렇게 4두, 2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투구, 네, 투구가 들어왔네요. 선인장인데 아주 네, 매력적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격은 8,000원씩이에요. 네, 이렇게 키우다 보면 선인장에도 눈이 가고 또 예쁜 네, 다른 다양한 아이들도 많이 네, 눈이 가고 있습니다. 투구 선인장 가격은 8,000원이고요. 네, 사이즈는요, 큰 사이즈 아니고 요거는 네, 뭐 5cm, 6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또 메비나가 들어왔습니다. 메비나 금인데 요거는 네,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 작은 사이즈 요렇게 아주 얼커니가 있고 작은 사이즈 네, 여러 개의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들 메비나 가격은 5,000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네, 네, 샴페인인데요. 샴페인. 요 아이가 2,000원씩에 들어왔습니다. 아, 요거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인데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아우, 너무 네, 똘망똘망한 것 같아요. 네, 샴페인 가격은 네, 2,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드베리 요 아이, 네, 아주 알알이 너무 송골송골 예쁘죠. 레드베리가 요거 2,000원씩이에요. 요거 한 두 포트 합식에도 아주 풍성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우, 네, 아주 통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요, 칠교주라는 아이, 요거 24,000원입니다. 칠교주. 네, 이름이 아주 독특한 것 같은데요. 네, 24,000원이에요. 작은 사이즈. 요거는 네, 그냥 네, 지름이 한 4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리고 여기가 네, 먼디 철화가 들어왔습니다. 먼디 철화. 네, 요거 16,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 잎장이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실제가 더 훨씬 색감이 진하고 네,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이 아이는 브론즈 금입니다. TP금이라고도 하는데, 자, 요거 8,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8,000원씩. 이렇게 아우, 두 포트 합식해도 너무 색감이 예쁠 것 같아요. 색감이 황홀합니다. 정말 예쁘죠? 그리고 저기는요, 특이한 아이가 들어왔네요. 이름이 네, 발베르 텐스인 것 같은데 굉장히 독특해요. 자, 가격도 안 적혀 있고 이렇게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카시오 적금이, 와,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요 아이 뒤에 잎장이 빨갛게 물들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큰 사이즈이고 여기는 네, 작은 사이즈, 네, 카시오 적금 요거는 저 앞에 보신 사이즈보다는 조금 적은 사이즈네요. 네, 8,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네, 예쁘죠? 뒤에 네, 불꽃으로 아주 멋지게 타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줄라이나가 들어왔습니다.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요 아이가 네, 정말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죠. 와, 예뻐요. 네, 요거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쁘게 물들면 황홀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있고 저 뒤에 있는 아이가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들어왔네요. 16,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3두, 4두, 네, 자구를 많이 달고 있어요. 네, 사이즈가 네, 제법 크죠. 그래도 16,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레드탄이라는 아이가 외두로 된 아이인데, 아유, 네, 정말 빨갛게 물들어 있어요. 자, 요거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색감이 정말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요, 후레뉴 금입니다. 자, 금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실게요. 후레뉴 금 가격은 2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사이즈는 네, 6cm, 네, 7cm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우, 예쁘죠? 달구시면 네, 아주 예쁘게 바뀔 것 같아요. 와, 이 아이가 핑크 스팟이란 아이입니다. 네, 핑크 스팟. 네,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어가 있는데요. 자, 요거 햇빛에 달구시면 더 예쁘게 색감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요거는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2두예요. 자, 요렇게 있고. 그리고 요 아이가 네, 파드마라는 아이인데, 와, 요거 5,000원인데 색감이 정말 예뻐요. 어쩜 요렇게 예쁠까요? 네, 사이즈 8cm, 네, 7cm, 8cm 될 것 같습니다. 네, 파드마 요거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우, 네, 멀로 샤넬이라는 아이가 들어왔네요. 멀로 샤넬. 자, 요거 8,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한 8cm 될 것 같은데요. 아직은 초록둥이에요. 네, 멀로 샤넬이라는 아이. 요것도 네, 달구면 샴페인처럼 그렇게 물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름이 멀로가 붙었네요. 멀로 샤넬. 8,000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파랑새가 네, 군생이 들어왔습니다. 2두 군생인데 요거 8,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gasps> 네, 아우, 네, 파랑새는 언제나 사랑을 받는 아이입니다. 저렇게 사이즈가 큰 사이즈가 있고, 예쁘네요. 네, 요거, 네, 파랑새 가격은 8,000원씩입니다. 네, 사이즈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네, 10cm도 나오고 8cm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네, 소인제 금이 들어왔는데 요거는 네, 이름표가 네, 안 보입니다. 요거는 그냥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몸값이 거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요거 네, 소인제 금이고요. 그리고 작은 네, 카시오 적금 네, 군생인데 이렇게 8,000원씩에 들어왔어요. 아유, 따글따글하니 예쁘죠? 요거는 네, 작은 아이까지 4두이네요. 요거는 8,000원씩에 2두, 네, 2두, 2두. 그 아이만 4두인 것 같아요. 가격은 네, 8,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소인제 금이 가격이 바로 옆에 있네요. 네, 요거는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올망졸망, 네, 박공기 수형으로 네, 예쁜 것 같아요. 네, 요거 소인제금 가격은 10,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여기 홍포도, 아, 홍포도도 네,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으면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자, 저렇게 여러 아이가 보이는데요. 네, 홍포도 가격은 요거는 사각은 6,000원 되어 있고요. 네, 원형으로 된 아이는 8,000원 되어 있습니다. 이게 차이가 네, 조금 있는가 본 것 같은데, 아, 네, 이렇게 6,000원, 8,000원씩 네, 두 종류 아이가 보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이 아이가 마디바인데요. 마디바. 네, 빨갛게 물들어 있네요. 요런 아이들, 네, 여러 포트 합식해도 아주 예쁘죠. 네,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아, 너무 예쁘죠? 색감이. 자, 이렇게 있습니다. 네, 가격은 3,000원. 네, 몸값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네, 사이즈가 요거 한 7cm, 6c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바로 옆에는 레드벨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일 것 같아요. 가격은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네, 사이즈가 한 7cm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레드벨, 레드가 붙으면 색감이 아주 예쁘겠죠. 그리고 바로 옆에 아주 작고 앙증맞은 아이, 네, 핑크 크리스탈이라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인데 햇빛에 달구시면 더욱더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는 아이죠. 요 아이가 네, 4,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합식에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말간이라는 아이가 와, 군생인데요. 아주 맑고, 네, 약간은, 네, 초록초록한데 약간 겨자빛감이 살짝 도는 것 같아요. 자, 말간. 요거 가격이, 네, 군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두. 네, 7두 내지 8두 정도 되는 아이인데, 네, 말간 가격은 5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laughs> 와, 빌 게이츠라는 아이가 들어왔네요. 와, 이 처음 보는 아이인데 너무나 그 유명하신 분, 네, 빌 게이츠가 이름이 여기 이렇게 당당하게 있습니다. 자, 가격은 굉장히 좀 그하네요. 네, 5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네, 색감을 못 봐서 얼마나 예쁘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요. 암튼 굉장히 몽글몽글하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네, 빌 게이츠 가격은 5만원이에요. 네, 사이즈는 한 12, 14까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는, 네, 선셋 핑크라는 아이. 어떻게 보면 약간 제이드스타랑 너무 많이 닮았어요. 자, 요거 24,000원씩에 사이즈 14, 네, 12, 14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네, 선셋, 네, 핑크라는 아이입니다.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가 요거 3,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요거 손톱 끝이 빨갛게, 네, 물 들어가면 너무 매력적인 아이인데요. 또 전체적으로도 아주 보라빛감으로 예쁘게 연보라로 물이 들어가죠. 너무 예쁜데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요거 빨간 포트예요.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네, 마디바인데, 와, 마디바가 너무 예쁘죠. 색감이 요즘에. 여기는, 네, 프릴 마디바 같습니다. 네, 이두인 아이, 외두인 아이 이렇게 있는데 가격은 요거, 와, 6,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와, 예쁘죠? 요 사이즈가요, 한 10cm 내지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12cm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가격은 6,000원이에요. 가격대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네, 아르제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아주, 네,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가니까 인기가 많죠. 자, 요거 아르제 가격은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빨갛게, 네, 물이 살짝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아르제 요거 이렇게 한 포트예요. 자, 요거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여기는 크레용이라는 아이입니다. 네, 크레용이 색감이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라는 거 아마 아실 거예요. 요게 빨갛게 물들어갑니다. 지금은 초록등이지만은 요거 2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색감이 너무 예뻐서, 네, 몸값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자, 크레용, 네, 군생입니다. 가격은, 네, 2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 하월랴, 요 아이도 네, 굉장히 생명력이 강한 편에 들어가죠. 자, 하월랴 6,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구 2개 달고 있는 아이가 있고 요거는 3개 달고 있어요. 멋지죠? <laughs> 이렇게 네, 1개 달고 있는 아이도 있는데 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격은 6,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유화독존이 작은 포트가 들어왔어요. 색감이 와 정말로 예쁘죠. 네, 형광빛, 네, 찐분홍색이 옆에서 볼 때도 아주 진하게 나오는데요. 자, 요거 유화독존이란 아이입니다. 요게 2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 포트 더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 유화독존이란 아이 가격 2만원입니다. 네, 저렴한 가격으로 키우셔서 대품으로 키우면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네, 사이즈는 10 내지 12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아주 묵은둥이가 들어와 있는데 요 아이가 이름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핀스리움이란 아이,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네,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인데 핀스리움, 요거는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와, 예쁘죠? 자, 이렇게 정말 이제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예쁜 신상 다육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데 시간 관계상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